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루닛입니다. 현재 시간은 십이월 칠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닛이 오늘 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지금 주가가 굉장히 크게 떨어지고 있어요. 루닛의 특징 중 하나가 떨어질 때도 정말 급하게 떨어지고 올라갈 때도 정말 급하게 올라가는 참 이 사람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또 이게 이렇게 조정받을 때는 또 한두 달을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고 또 급락을 보여주고 급등 보여주고 급락 보여주고 참 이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주식입니다. 하필 지금은 어, 들었다 놨다 중에 놨다 하는 구, 구간에 지금 들어섰죠. 지금 주가가 급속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덧 어, 이동평균선 다 깨고 내려왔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최악의 상황을 준비해야 될 수도 있다. 사실 저는 어제 반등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어제 어느 정도 이 갭을 메꾸는 하락이 나오고 여기까지만 갭을 메꾸고 이제는 여기서 상승을 해줄 줄 알았는데 여기 지지선도 있고, 아 근데 오늘, 어, 이 연기금의 매도세로 인해서 어, 이걸 깨고 내려왔어요. 그렇다면은 다음 지지선은 이제 여기 한 칠만 원 선, 네, 칠만 원 선까지는 밀릴 수 있다는 거를 각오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근데 여러분, 제가 엊그제부터 말씀드렸다시피 루닛은 이제 장기적으로 좀 보면 괜찮습니다. 지금 단기 추세는 굉장히 안 좋아요. 단기 추세는 지금 매도세가 처음에는 이 매도세가, 어, 외국인한테 나오다가 기관에서 나오다가 지금은 연기금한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주체가 돌아가면서 매도를 하고 있어서 이게 참 지금 손발이 안 맞는 그런 상황이 별, 펼-, 펼쳐지면서 지금 계속 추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런 이 기업이 저 정도 가치를 받을 기업은 아니거든요. 물론 매출이 지금 안 찍히는 단점은 있지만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나, 어, 세계 진출해 있는 걸 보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치를 가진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을 조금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장기적으로 나는 못 보겠다 하시면, 어, 당분간은 조금 힘든 주가의 흐름을, 어, 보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아직도 루닛이 제일 좋고 무조건 다시 갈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저는 루닛을 꾸준히 리뷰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추세는, 어, 제가 봤을 때도, 어, 단기적인 추세는 약간 꺾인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단기적인 추세는 좀 꺾였고 장기적으로 보자라는 마음으로 가져가시길, 네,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장기 투자하시는 게 굉장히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떨어지는데 누가 누가 마음 편하게 버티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어, 매일매일 단기 투자, 단타 종목도 하나씩 잡아드려요. 십이월 일일에 한국앤 컴퍼니 드렸거든요. 요거 차트 한번 보시면, 어, 보시면 지금 한국앤 컴퍼니 저희가 십이월 일일 여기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단기 종목 잡아드리니까 루닛은 잠깐 장기 투자 계좌에 놔두시고 어, 여기서 저희가 단타 종목 잡아드리는 걸로 네, 투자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루닛 관련 소식도 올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도 잡아드리거든요. 루닛 관련 소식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단타 종목도 잡아드리니까 예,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에다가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요. 무료입니다. 무료. 전부 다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들어오셔서 예, 정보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팔천오백 분 넘게 들어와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닛 같은 경우 지금 사우디도 진출해 있고 어, 미국에서 하는 캔서 문샷, 암 정복 프로젝트죠. 캔서 X 시작됐죠. 이제 암 정복 프로젝트 그리고 캔서 X 이제 미국 전역의 의료기관에 AI 솔루션을 공급한다고 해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이제 루닛이 의사 대신 암 진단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럽 같은 경우는 의-, 암 진단을 내릴 때 의사 두 명이서 판별을 해요. 그래서 두 명 다 암이라고 얘기를 할 때 이제 암 선고가 나오는데 지금 이제 의사 한 명 그리고 루닛 인사이트, 루닛 제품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 루닛 제품이 의사 한 명보다 더 효율도 좋고 더 정확하다고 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럽에서도 루닛을 찾고 있다. 영국은 벌써 루닛을 채택했잖아요. 영국 보시면 어, 여기 뉴스가 있는데 영국 공공의료기관과 AI 유방검진 효과 확인했다. 그래서 세계 최초 전향적 연구 추진 계획 발표하면서 영국에도 진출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루닛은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있다. 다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매출, 이 매출 구조는 개선이 필요하다. 지금 직판이 아니에요. 이 루닛의 제품을 직접 판매하는 게 아니라 다 유통 과정을 거쳐서 판매를 합니다. 일본에서는 후지필름이라는 회사를 거치고 이런 식으로 다 그런 판매 채널이 있는데 그런 구조를 조금 개선해서 우리가 직접 판매할 수 있으면, 루닛이 직접 판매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어, 매출이 많이 개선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유상증자 성공적으로 해서 이천억 땡겼잖아요. 이천억 현금이 있는 만큼의 만큼 어, 요거를 좀 현명하게 써서 어, 내년 초에는 주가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루닛 지금 오늘 칠 퍼센트 하락을 했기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실 텐데 장기적으로 보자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절대 걱정 없으니까 당, 장기적으로 보고 단기적으로는 어, 조금은 대응을 이제 슬슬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예, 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활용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영상을 찍어드리는 종목은 장기 투자 종목이고요. 하지만 저희 무료 정보방 여기서는 따로 어, 단기 투자 단타 종목을 잡아드립니다. 어, 예를 들어서 십이월 일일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네, 무료 추천으로 드렸고요. 이게 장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나간 거라 한 팔천 원대에서 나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이월 일일 여기입니다. 십이월 일일 여기서 드려서 지금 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 만 이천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잡아드려요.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린다 라고 보시면 되고, 관련 소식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관련 뉴스 올려드리고, 그 다음으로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잡아드렸습니다. 무료 추천주로 십일월 십육일에 이렇게 실적 소식과 함께 드렸고요. 십일월 십육일이면 바로 요 포인트입니다. 요 포인트. 여기서부터 지금 주가가 조금 꺾였다고 해도, 어, 여기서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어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번 더 드렸습니다. 이십이일 날, 어, 두산 로보틱스를 드리면서 이 정도면 빠른 거다, 자신있게 말한다, 지금도 괜찮다 라고 드렸는데 이십이일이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어, 여기서 드려서 여기서만 매수하셨어도 지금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난다. 저희가 요런 식으로 잡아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텔레그램 입장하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 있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무료예요. 무료. 무료로 공개되는 무료 정보방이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팔천오백 분 넘게 계십니다. 저희 마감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들어오시는 방법은 네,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그러면 저희가 여기 초대해 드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일에도 드립니다. 보시면 이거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네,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십이월 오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고요. 지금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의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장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사 분에 나간 게 포인트예요. 오르고 나서 나가면은 소용없습니다. 그거는 그냥 오르는 거 갖다 써주는 게 밖에 안 되는데, 저희는 오르기 전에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잡아드리면 이런 식으로, 어, 단타 그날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익이 나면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어 드리는데, 시월 십이일에 네, 에이치피에스피 편입이 됐고요. 요게 이제 삼만 이천이백 원에 저희가 추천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십이월에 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고요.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 차트 많이 올라왔죠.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네, 인증, 어, 이렇게 표를 만들어 드립니다. 또 하나 있는 게 네, 솔브레인 홀딩스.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네, 시월 십이일에 편입이 됐고요. 요것도 한 달 반 만에 약 사십오 퍼센트 수익이 달성이 됐다. 이런 식으로 네, 추천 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 투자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함께 수익 내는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이용하는 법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시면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고요. 네, 영상 중간중간에 저희가 확인은 지켜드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뉴스랑 종목 추천 나가는 텔레그램이고요. 예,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다섯 개 이상의 종목 우리가 아침에 시황이랑 어, 그 수급을 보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및 뉴스 기사 제공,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까지 정리를 해드리고요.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보시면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 수익 인증글 확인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입장 방법은 네, 아래의 번호, 오른쪽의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에 숫자 삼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추천을 드립니다. 관심 종목 또는 무료 추천주 이러면서 이제 이런 거 한미반도체니 뭐 하나마이크론이니 이런 거 이제 추천드렸는데 지금 최고가 가고 있죠. 한미반도체 육만 원 넘었어요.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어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 어 이때가 이제 장이 좋았던 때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난다. 이분 보세요. 이분은 뭐 지금 수익 어마어마하게 내셨죠. 한 종목이 아니에요. 한 종목이. 우리 뭐 한 종목 갖고 몰빵해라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우리는 분산 투자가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잡아드리고 어 무료 추천 잡아드리고, 그리고 이분도 올려주셨네요. 텔레칩스랑 피에스케이 홀딩스 어 이렇게 정말 많이 올려주세요. 진짜 이렇게 인증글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런 식으로 뉴스 다 올려드립니다. 자동차부터 뭐 반도체니 뭐 지금 올라가는 핵심 이슈들 다 올려드리고요. 종목 관련 경제 관련 뉴스 수시로 제공. 이거는 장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와요. 무료 추천 같은 경우는 보통 아침에 많이 올리거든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해야지 그날 수익을 내니까요. 근데 이런 뉴스는 언제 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다 올려드리고, 그래서 이런 뉴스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그 시황도 올려드리거든요. 미국 소식, 중국 소식 이런 시황 이렇게 짧게 한 줄로 이렇게 헤드라인이랑 그리고 뉴스, 뉴스도 이거, 이것도 뉴스 올려드려요. 그래서 뭐 에프오엠씨에서 무슨 회의가 있었는지, 그리고 뭐 피피아이가 어떻게 나왔는지, 연준 의장이 뭐라 얘기했는지, 그리고 뭐, 어, 중국은 어떤지 뭐 이런 소식까지 저희가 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네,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 및 경제 시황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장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리포트 써드립니다. 이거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드리는 거고요. 이거 보세요. 오늘 뭐가 올랐나. 지금 보시면 재건 관련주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어떤 이유로 갔는지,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반도체 관련주 뭐가 있었는지, 뭐가 올라갔는지, 얼마나 올라갔는지, 왜 올라갔는지까지 이렇게 다 알려드린다. 그래서 요 데일리 리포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이제 회사 생활 하시거나 일상생활 하시면은 하루 종일 주식시장 못 쳐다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시는 종목보다 모르는 종목이 훨씬 많으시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제 잡아드릴 수 있도록, 그런 것까지 어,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요렇게 그냥 데일리 리포트 하루에 두 번 써드립니다. 점심에 한번 써드리고 밥 먹기 전에 한번 써드리고 장 마감 후에 한번 이렇게 리포트를 써드립니다. 요것만 봐도 오늘 하루 장이 어땠는지 여러분들께서 네, 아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것만 받아보셔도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적어서 보내주시면 네, 오른쪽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말 다양한 정보 많고 지금 구독자도 팔천 명이 넘어가니까 여러분 저희 만 명까지 모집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됩니다.